섹션 원 포드 스텝 오른발 왼발 포드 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포드 스텝 오른발 왼발 락 포워드 왼발 리커버 원투 쓰리 앤포앤 파이브 시크 세븐 에이 섹션 2, 박스 스텝, 사이드 투게더 포워드, 사이드 투게더 백 스텝, 오른발 백, 왼발 백, 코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워드. 1&2, 3&4, 5, 6, 7&8 섹션 3, 왼발 포워드, 4분의 1 피버턴, 왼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라 리커버, 사이드 셔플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1, 2, 3&4&5, 6, 7&8 섹션 4 오른발 크로스, 4분의 1 턴, 백스텝, 사이드, 포워드 크로스 Back, side forward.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